안녕하세요. 다육테라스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 이 수잔나의 이 아이를 몇 날 며칠 찍었는데 이걸 한번 동영상으로 올려봅니다. 이 안에 안기필 시인님의 생활시를 하나 넣어드릴까 합니다. 어쩌랴, 사람 사는 곳에 별놈들이 다 모였다. 멍석도 안 깔았는데 잘도 논다. 별의별 놈들 다 있다. 별 볼 일 없는 놈, 진짜 별 볼 일 있는 놈, 잘난 놈, 진짜로 못난 놈, 내세울 게 없는 놈, 겉만 뻔질을 한 놈, 싸가지가 없는 놈, 거짓말 잘하는 놈, 지가 다 잘났단다. 시꺼먼 짜장밥에 다 섞인 짬뽕이다. 모두 다 잘났단다. 놀던 놈들 자기가 예수 부처란다. 어쩌랴 그리 미쳐 사는 것을. 미쳐가는 세상 나도 안다. 우중충한 하늘에 장맛비가 고인다. 빗물에 별놈들이 실종되었다. 실종이 있는 곳에 문상을 가야겠다. 이 시인님은 군더더기가 없어요. 그냥 느낀 그대로 이쁘고 아름답고 뭐 그렇게 표현을 안 하셨어요. 저는 <laughs> 그런 시가 마음에 들고 좋아하게 됐답니다. 이분을 처음 어, 작년이었어요. 촬영을 갔는데 거기 촬영 집 주인이셨어요. 근데 들어가 보니까 좀 일반 집이 아닌 좀 예사롭게 보이더라고요. 집이 뭐 해놓은 게 그냥 평범한 사람이 사는 곳은 아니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니까 어, 시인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을 그날 처음 배웠어요. 그래서 이제 그날 촬영이 끝나고 좀 대화를 나눴는데 어, 좀 인연이 그래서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씩 전화도 드리고 또, 또 시를 만드시면 또 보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쭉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데요. 그분의 시를 하나 오늘 넣어드렸습니다. 아, <laughs> 같이 이렇게 즐겨주셔서 고맙고요.
어, 그리고 제가 이제 수잔나에를 지금 한 이십 일 넘게 찍어 놓은 영상인데 이제야 올려요. 제가 그동안 좀, 음, 여러모로 좀 시간을 올릴 시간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올려요. 이 작은 아이가 이렇게 그냥, 어, 송이송이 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노랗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어, 처음에는 초록초록한 아이가 지금은 이렇게 노래서 또 너무 피어서 시간이 흐르니까 이렇게 전잎으로 하나씩 하나씩 갈색이 저렇게 눈에 보이네요. 이 아이를 몇 날 며칠 찍으면서 자세히 보니까 그렇게 이쁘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고 아주 그냥 잔잔하니 아주 소박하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아, 저는 이 아이가 너무 이쁩니다. 사랑스럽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데리고 있는 이 아이들이 다 하나하나, 어, 제 정이 들어가서 아주 그냥 사랑스럽답니다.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보일런지 모르지만 저는 너무 이쁘답니다. 어, 저 노란 송이 하나하나에 별꽃들이 모여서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죠. 그리고 저렇게 안에서 또 하나하나 또 나오고 있답니다. 이 시간까지 이렇게 피워주고 저런 전잎이 생겨서, 어, 이 아이가 이제, 어, 저처럼 <laughs> 늙어가고 있네요. 아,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하루하루가 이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. 옛날 노인네들이 아, 하루하루가 날아가는 것 같다, 세월이 날아가는 것 같다는 말씀들을 하셨어요. 그때는 뭐가 빠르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아, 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보니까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이루어 놓은 것도 없고, 어, 후회하지는 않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도 좀, 음, 잘, 어, 짜서 지내보려고 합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좀 어떻게 좀 요거를 우리 유치님들한테 좀 가슴에 좀 들어갈 수 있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아, 제가 역량이 부족하고 여기까지밖에 아, 못합니다. 제가 뭐 이렇게 기계나 뭐 어떤 그 음향기나 뭐 이런 거를 잘 다루질 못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답니다. 아, 앞에서 쭉 지금까지 이렇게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도 헛되지 않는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